가슴이 설렙니다. 심장이 두근거리고요. 그리고 온 세상을 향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보증하는 일들이 한 달 동안 내내 펼쳐지는 것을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3부 예배자 여러분, 왜 이렇게 우리의 가슴이 설레고 심장마다 두근거리는 12월이라고 고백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교회력을 따라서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요, 12월은 특별한 은혜가 있는 달입니다. 교회는 크리스마스가 되기 전 4주 동안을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고 준비하는 대강절로 보냅니다. 처음 대강절에 대해서 들어보셨을까요? 그렇다면 귀를 좀 기울이시고 대강절이 과연 어떤 절기인가를 명확하게 이해해야 합니다. 대강절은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절기입니다. 또한 대강절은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이중적인 절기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기다리면 소망으로 가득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제가 대강절 선포하면 여러분은 소망의 절기라고 말씀해 주세요. 대강절, 소망의 절기. 삼부 예배자들을 좀 일일이 좀 점검했으면 좋겠어요. 소망의 절기를 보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오늘 이 예배가 온 세상에 해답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 주실 줄 믿습니까? 그러면 우리 개인과 우리의 가정과 관련된 모든 문제의 해답은 이미 주신 줄로 믿어야 합니다. 특별히 소망의 절기인 대강절이 교회력의 시작입니다. 교회력의 근거는 우리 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대강절 기간 동안 4주 동안 그리고 크리스마스를 총 포함해서 크리스마스 시즌이라고 합니다. 성탄절기다. 그러면서 모든 사람들이 다 기다리잖아요. 교회 밖에서도 얼마나 크리스마스 시즌이 되기를 기다리는 사람이 많아요. 그런데 실제적으로 크리스마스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분들이 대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대강절을 보내고, 예수님은 다시 오십니다. 심판주로 오시는데 예수님을 기다리는 믿음으로 크리스마스 시즌을 보낸다면 소망의 절기로 증명될 줄 믿습니다. 절망은 떠나갈지어다. 우리에게 소망이 임합니다.
오늘 찬양단이 찬양을 시작하면 벌써 하나님이 얼마만큼 소망으로 충만해지는지 모릅니다. 곡조인 붙은 기도인 찬양이 하나님의 보좌에 올려지는데 오늘 이 시간 전무후무한 하나님의 은혜는 이미 우리에게 임하였습니다. 그러면 소망의 절기인 대강절을 통해서 우리가 받아야 될 메시지는 무엇일까? 2023년 대강절을 통해서 우리가 받는 메시지는요, 정말 온 세상보다 크신 예수님이 직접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우리 다 함께 선포해 볼까요? 시작이신 예수님. 다시 한번 선포합시다. 시작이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구원자로 세상에 오셨고 예수님이 구원자이신데 예수님이 없이는 세상의 시작이 없습니다. 우리 인생의 시작도 없습니다. 그 어떤 시작도 예수님이 없이는 없습니다. 그래서 마가라고 하는 이와 같은 하나님의 감동을 입은 하나님의 사람이 마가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이 시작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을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읽을 때 세상보다 크신 말씀으로 받아야 합니다. 마가복음 1장 1절을 우리 소리 높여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니라. 아멘. 마가복음 1장 1절을 가지고 말씀을 증거하려고 하면 몇 시간도 부족합니다. 모든 일의 시작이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일까? 여러분, 예수님 모르는 사람들 거의 없을 거예요. 그렇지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우리 개인을 알듯이 예수님이 개개인을 알지 못한다면 그 인생은 시작의 의미부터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시작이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성경을 토대로 하나님의 아들을 명확하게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의 상속자를 일컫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특징이 두 가지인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순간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 임합니다. 그럼 두 가지 특징적인 주제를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한번 따라합시다. 배부름, 만족. 하나님 나라에는 두 가지의 특징이 있는데 배부름입니다. 그리고 만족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가 내게 임하였으면 우리에게 불만족은 이미 떠났습니다. 왜 사람들이 만족하지 못한 채 살까요?
하나님 나라의 정의가 믿음의 개념으로 우리에게 정립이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요, 온 세상 모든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이 배부름과 만족에 대한 특징을 하나님의 실제이신 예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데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사실들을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들이 하나님의 상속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상속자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상속자인 것을 일평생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이방의 사도로 부름받은 사도 바울은요, 어마어마한 경제력, 어마어마한 군사력을 지녔던 로마 제국 심장부인 로마에 세워진 로마 교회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바로 구원받은 너희가 막강한 경제력, 군사력을 가지고 제국을 형성했던 로마 제국이 그야말로 세상에 막강한 힘을 가진 자들이 아니요, 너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상속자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로마서 8장 17절은 우리의 가슴을 두근거리게 하는 이와 같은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소리 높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당시에 로마 제국 하면요, 우리 어린 시절에 그런 말 들었거든요. 아이들이 울면 호랑이 온다 그러면 뚝 그쳤어요. 여러분, 호랑이와 꽃감 얘기 많이 들으셨지요? 자, 어린아이들이 로마 제국 얘기만 들어도 울음을 뚝 그쳤던 그 시대, 로마 제국의 이 명성은요, 정말 온 세상을 두렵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상속자 된 로마 교회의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상속자 그리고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로 살아가면서 복음의 위력을 발휘하게 된 것입니다. 퀴즈. 로마 제국이 로마 교회를 섬기는 그리스도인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상속자로 살 때 그들이 가진 복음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까? 꿇지 못했습니까? 무릎을 꿇었습니다. 오늘 삼부 예배자 여러분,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습니다. 복음은 로마 제국도 무릎 꿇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위력인 줄 믿습니다. 사람의 눈치나 살피니까 내 가정의 테두리 안에 있는 가족에게 복음의 위력을 전달할 기회를 잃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상속자예요. 내게 없는 것 하나님 나라에 모두 예비되어 있음을 믿습니까? 우리의 자녀들도 잘 가르쳐야 합니다. 부모에게 없는 것 우리의 자녀들에게 예비하신 모든 것이 하나님 나라에 예비되어 있습니다. 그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삶의 현장으로 옮겨오도록 우리의 자녀들에게 믿음을 전수시켜 주어야 합니다. 오늘 이 예배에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상속자예요. 상속자. 어떤 분들은 좀 가진 것도 있는 것 같은데 되게 없이 보이게 살아요. 요즘 세상의 흐름이 그래요. 그런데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상속자로 살면요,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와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의 상속자 된 것을 우리가 입술로 고백할 수 있다면 믿은 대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주신 주의 은혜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상속자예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상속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요, 이 땅에 죄가 관영하지 않았다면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이 오실 필요가 있었겠어요? 그러나 온 세상이 죄로 가득 차 있을 때 예수님은 죄인들을 대표해서 죄인의 신분으로 인류의 죄값으로 지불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희생제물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 세례 요한 앞에 나와 세례를 받거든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죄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죄가 전혀 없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인을 대표해서 그리고 죄인과 동등한 신분 가지고 이 땅에 오셔서 이처럼 세례 요한 앞에 세례를 받는 그 현장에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 임재하십니다. 놀랍지요? 예수님이 세례를 받는데 성령 하나님이 비둘기같이 임하였습니다. 잘 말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비둘기가 성령이 아닙니다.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였습니다. 순결함과 그리고 좋은 소식을 전해주는 축복의 도구인 비둘기가 성령으로 이미지돼서 성경에 그렇게 표현한 겁니다. 비둘기는 성령이 아니에요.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였고, 그리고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은 제2위 하나님이신 성자 하나님이시고, 이제 하늘로부터 성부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마가복음 1장 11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소리 높여 읽습니다. 시작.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생각해봐요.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의 상속자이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기만 하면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의 삶의 현장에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현장에서 얼마나 중요한 일들을 선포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의 상속자요, 우리가 하나님의 상속자인 것을 깨우쳐 주시기 위해서 복음이란 도대체 무엇일까? 여러분, 복음은 한마디로 선언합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면 도대체 복음이란 우리가 어떻게 마음에 새기면서 어떻게 세상을 향해 메시지를 증거해야 될까? 복음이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구원자로 세상에 오셨음을 밝히 증거하는 것입니다. 또한 복음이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구원자로 누구에게 오셨죠? 나에게 오셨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아무도 복음이신 예수님이 없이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도 복음이신 예수님이 없이는 하나님 나라로 옮겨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있어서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해요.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이미 영접했습니다. 복음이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영원한 즐거움을 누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가게 될 줄 믿습니다. 세상 겁내지 마세요. 아무리 어려운 현실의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나라 안에서 모든 일들이 해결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육체를 입고 사는 동안 이 삶의 어려움이 얼마나 예기치 않게 다가오는지 모릅니다. 중요한 결론 한 가지는, 여러분, 육체적인 문제는요, 육체적인 해답으로 해결될 수 없습니다. 육체적인 문제는 영적으로 해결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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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 돼요. 그러면 복음이신 예수님이 시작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시작은 도대체 무엇일까라고 하는 것인데요. 성경이 증거하는 시작은 기원을 의미합니다. 창세기에서 시작과 예수님이 복음의 시작이라는 시작과 동일한 시작의 선상에 두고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성경의 기원이 되는 시작에 대해서 창세기 1장 1절은 이렇게 선언하거든요. 읽어볼까요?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태초라고 하니까 잘 안 받아들이는 분 계신다면 여러분, 태초에라고 하는 말은 시작의 때를 의미합니다. 구약의 원문은 히브리어거든요. 버레시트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영어 번역본이 얼마나 사실적으로 그리고 우리의 생각 속에 심어주는 이 해석을 세상에 옮겨놓았는지 모릅니다. 시작의 때에, 태초에 시작의 때에 하나님이 시작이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의 시작이세요. 그리고 인류의 시작이십니다. 더 중요한 것, 우리 개인의 인생의 시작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데 하나님의 실제이신 예수님의 탄생을 우리는 크리스마스라고 그렇게 칭합니다. 시작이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이게 얼마나 가슴 벅찬 일이에요. 그러면서 복음의 시작은 도대체 뭘 얘기할까? 복음의 시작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으로 즉위하시는 새로운 나라의 시작입니다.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과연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치하시는 모든 영역을 일컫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순간 내 안에 예수님이 들어오시니까 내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습니다. 우리 자신을 증거한다면 예수님이 나를 통치하십니다. 예수님의 통치를 받는 내가 어디를 가든지 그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합니다. 오늘 예배 이후에 여러분이 여러분의 가정에 가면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나라를 증거해야 합니다. 이것이 복음의 시작에 대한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성경이 기원을 밝히잖아요. 시작의 때에. 그러면 태초에라고 하는 말씀은 반드시 종말과 함께 병행되어서 주신 메시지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제가 태초에 하면 여러분은 종말에라고 말씀하세요. 태초에, 종말에. 여러분, 인류의 종말이 있습니다. 반드시 있습니다. 우리 개인의 시작이 있으므로 개인의 종말이 있습니다. 그러나 개인의 종말은 끝이 아닙니다. 영원한 생명, 영원한 즐거움을 보장받느냐 아니면 영원한 형벌로 들어가느냐가 종말에 관한 구체화된, 구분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은 시작이라고 하는 단어를 우리가 마음에 새겨야 할 텐데, 시작과 마침. 예수님은 요한계시록 22장 13절에 명확하게 자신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자, 알파와 오메가는요, 신약 성경의 원문은 헬라어입니다. 일반적으로 그리스어 혹은 희랍어인데 처음 철자, 처음 알파벳이 바로 알파입니다. 마지막 철자가 오메가인 것입니다. 알파와 오메가는요, 시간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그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알파와 오메가는 시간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예수님이 그렇게 표현하신 겁니다. 여러분, 세상의 시작이 예수님으로부터 비롯됐습니다. 세상의 마침도 예수님으로 맞춰지는 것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시간의 주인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직접 예수님이 밧모섬에 유배당했던 사도 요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요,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 여러분 믿습니까? 이 믿음이 믿음의 고백을 대대로 전수받게 했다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믿음의 선조들의 고백이 됐고 우리의 고백이 됐고 우리의 후대들의 고백이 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고백은 예수님은 과거, 현재, 미래의 주관자이십니다. 우리 중에 과거에 붙잡힌 분들이 꽤 많습니다. 좀 지워버리고 싶은 과거, 아니요. 지워버리고 싶은 과거라 할지라도 현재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시기 때문에 영광스러운 마침의 결과를 우리에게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과거, 현재, 미래의 주관자세요. 이 고백을 가지고 사는 자들이 영광스러운 인생을 삽니다. 다음으로는요, 예수님은 모든 일을 완성하시는 전능자이십니다. 간단하잖아요. 예수님은 알파와 오메가 되심을 믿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모든 일을 완성하시는 전능자시라고 하는 이 중요한 믿음의 고백을 우리의 인생에 펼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최후의 만찬을 나누던 제자들에게 예수님 자신이 이 전능자이신 것을 말씀을 좀 길게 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세상을 회복시킬 것을 명령하실 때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잘 안 믿어요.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모든 문제 해결자이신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시는데 잘 안 믿는 분들이 계실지도 몰라요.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보좌에 나오는 것을 머뭇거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기도의 자리에 앉게 되는 것을 머뭇거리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도 답답해서 내가 신앙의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 도무지 믿음이 잘 드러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가르치는데 이 말씀을 못 받아들여요. 못 받아들여요. 자기의 생각이 너무 꽉 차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예수 따라해보라고. 요 1414. 안 따라해요. 다시 한번 따라해보세요. 여러분도 함께 저를 따라 선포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 1414. 요한복음 14장 14절이요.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친히 증거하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면 돼요.
기도하는 일에 익숙하지 않으니까 기도하는 것이 무슨 거쳐 지나가는 요식적인 행위나 과정으로 생각하니까 믿음의 위력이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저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전능자이시죠. 우리가 잘못된 시작이 있을지라도 그 일들을 내가 예수님 앞에 맡기면 정말 영광스러운 마침의 결과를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이것이 믿음으로 사는 자들이 증거해야 될 구체화된 삶의 증거인 것입니다. 세 번째 고백은요, 예수님은 내 인생의 시작이시며 마침이 되신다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없는 분들이 이 단계의 고백이 이르르면요, 정말 인생이 달라집니다. 아, 이분은 돈으로 인생을 사는구나. 아, 이분은 그야말로 자기가 뭔가 조금 이렇게 좀 이 내 보일 것이 있는 그런 것으로 사는구나. 그러나 오늘 3부 예배자 여러분을 도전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삽니다. 내 인생의 시작이시며 마침이 되시는 예수님. 우리에게 예기치 않는 질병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영광스러운 마침의 결과를 주실 분은 마침이 되시는 예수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요, 고난이 있어요. 고통이 있어요. 예기치 않는 현실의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마침의 영광스러운 결과를 주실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우리가 맨 처음 모태신앙이 아니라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면 하나님 나라가 내게 임합니다. 영광스러운 인생이요 영원한 삶으로 옮겨가는 일에 대해서 우리는 현실의 문제를 겁내지 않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마음이 답답하고 괴로울 때 예수님의 이름만 불러도 모든 일에 대한 완성된 결과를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결론 메시지를 대강절 첫째 주일에 이렇게 받습니다. 다 함께 선포합니다. 시작. 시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라. 아멘. 예수님은 이미 이 땅에 2000여 년 전에 오셨습니다. 그것으로 성탄절을 증거하기 어렵습니다. 안 됩니다. 이 땅에 2000년 전에 오신 예수님을 내 가정에 오셔야 할 줄 믿습니다. 2000년 전에 오신 예수님이 내 인생에 오셔야 할 줄 믿습니다. 그 예수님을 기다리는 대강절 첫 주일에 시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면 전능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대강절 기간을 통하여 우리 안에, 우리 가정 안에, 온 세상에 충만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 한 달 동안 추수감사절 챌린지